이건 독초잖아요. 이걸 저보고 먹으라고요? 여성은 놀라서 외칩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네덜란드인 여성의 SNS 사연을 각색 재구성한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티비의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덜란드에서 온 율리아입니다. 최근에 제가 너무나도 놀라운 경험을 했는데 그에 앞서 제가 어떻게 등산을 시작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등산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결혼 후 점점 불어나는 체중 때문이었어요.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있었지만 실내 운동은 제게 맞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저를 데리고 근처 낮은 산에 가자고 했죠. 솔직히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어요. 하지만 남편과 함께 첫 등산을 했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중간에 너무 힘들어서 더는 못 가겠어 라고 투덜거리면서도 결국 정상에 올랐을 때의 그 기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뿌듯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등산의 매력에 빠져들었지만 곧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남편이 일이 많아져서 자주 등산을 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네덜란드에는 산이 잘 없어서 등산을 위해서는 멀리까지 가야 했는데 혼자서는 자신이 없었던 저는 고민 끝에 등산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그렇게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동호회 덕분에 알프스의 웅장한 설산도 오르고 하르츠 산맥의 아름다운 풍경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네덜란드는 평지가 많은 나라라 높은 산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희 동호회는 주로 다른 유럽 국가들의 산을 다니며 등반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고 힘들었지만 이제는 제법 숙련된 등산가가 되었다고 자부합니다. 등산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자연과 하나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 주었어요. 매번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고 정상에 오를 때마다 느끼는 성취감은 언제나 처음처럼 가슴 벅차답니다. 그동안 유럽의 여러 산을 다녔지만 이제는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동호회에서 아시아 등산을 계획했을 때 너무나 기뻤답니다. 모든 것은 동호회 정기 모임에서 시작되었어요. 그날 우리는 다음 등반지를 정하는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이제 유럽을 벗어나 아시아로 가보는 건 어떨까요? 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회원들은 즉시 중국을 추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장가계의 천문산, 황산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산들이 있다면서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중국에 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클라라가 한국을 적극적으로 추천했어요. 클라라는 대학 시절 한국에서 한국어 통번역을 공부했던 경험이 있는 분이었는데 지금은 네덜란드에서 통번역 일을 하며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클라라의 한국 이야기는 정말 흥미진진했어요. 국토의 70% 이상이 산이라는 것과 대도시에서도 지하철만 타면 산의 입구까지 갈 수 있다는 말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등산을 하려면 최소 3시간은 차를 타고 가야 하는데 말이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서울의 북한산 이야기였어요. 대도시 한가운데 있는 산에서 수도의 전경을 볼 수 있다니 상상만으로도 멋졌습니다. 게다가 한국 사람들이 등산을 무척 좋아해서 산에 가면 많은 사람들과 친구가 될 수 있다는 말도 제 마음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회원들은 여전히 중국을 선호했습니다. 세계적으로 더 유명하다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고민 끝에 클라라의 한국 이야기에 마음이 끌렸고 우리 동호회의 아미스와 마리도 제 의견에 동의했어요. 결국 우리 4명의 주부는 한국행을 결정했습니다. 다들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어요. 클라라가 한국어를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동호회원들은 중국을 가는데 우리끼리만 한국을 간다는 게 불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한국으로 가게 되었는데 생각도 못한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먼저 공항의 규모와 시설에 깜짝 놀랐어요. 네덜란드의 스키폴 공항도 유명하지만 인천공항은 그것과는 또 다른 현대적이고 세련된 모습이었거든요. 특히 공항이 얼마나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는지 저희 일행 모두가 감탄했습니다. 한국은 출입국 심사도 매우 신속했어요. 공항 직원들은 모두 친절했고 짐도 기다릴 것 없이 빨리 나왔습니다. 공항 안에는 다양한 상점들이 있었고 한국 전통 의상을 입은 분들의 공연도 볼 수 있었어요. 아직 공항 밖으로 나가기도 전에 벌써 한국의 문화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신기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놀라웠던 것은 한국의 대중교통이었습니다. 서울로 가기 위해 공항철도를 이용했는데 역까지 가는 길도 편했고 방향 표시도 외국인인 저희도 쉽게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열차를 탈 수 있다는 것도 믿기 힘들었어요. 공항철도의 내부는 마치 고급 비행기를 탄 것 같았답니다. 의자도 편안했고 내부가 무척 깨끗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열차 안에서 무료 와이파이가 된다는 거였어요. 네덜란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제가 직접 확인해 보니 정말 빠른 속도로 인터넷이 연결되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도 인상적이었어요. 도시 곳곳에 보이는 산들과 울창한 나무들은 이제껏 봐온 네덜란드의 평평한 지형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미스와 마리도 창밖 풍경에 감탄하며 계속 사진을 찍었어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KTX로 갈아탈 때도 새로운 경험의 연속이었습니다. 클라라가 미리 앱으로 표를 예매해둔 덕분에 편하게 기차를 탈 수 있었어요. 특이했던 점은 플랫폼에서 티켓 검사를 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네덜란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KTX도 정말 놀라웠습니다. 넓은 좌석, 깨끗한 실내, 심지어 좌석마다 있는 전기 콘센트까지. 와이파이는 물론이고 승차감도 훌륭했어요. 빠른 속도로 달리는데도 흔들림이 거의 없었거든요. 시간 약속을 정확히 지키는 것도 인상적이었어요. 모든 열차가 정시에 출발하고 도착했습니다. 이런 편리하고 정확한 대중교통 시스템은 제가 여행했던 어느 나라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것이었어요. 한국의 첫인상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고 효율적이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의 편리함은 유럽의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좋은 첫인상 덕분에 앞으로의 여행이 더욱 기대되었답니다. 지리산 근처 민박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저물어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한국의 시골 가정집은 생각보다 작았지만 정감 있고 아늑했답니다. 나이 지긋하신 할머니께서 환한 미소로 우리를 맞아주셨는데 그 따뜻한 모습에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았어요. 어이구, 클라라야. 너였구나. 얼굴이 더 좋아졌네. 칠순은 되어 보이는 할머니께서 정겨운 미소로 우리를 맞아주셨어요. 클라라도 너무나 반가워했고 우리는 할머니 표정만 봐도 얼마나 반가워하시는지 알 수 있었어요. 할머니, 이분들은 네덜란드에서 온 제 친구들이에요. 내일 지리산 등산하려고 왔어요. 클라라는 한국에서 공부했을 때 자주 이곳에 왔기 때문에 할머니와도 친했습니다.
클라라가 민박이란 일반 가정집에서 방을 빌려주는 한국의 독특한 숙박 문화라고 했어요. 호텔과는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특히 마당에 줄지어 있는 검은 항아리들이 무척 인상적이었어요. 할머니께서 저녁상을 차려주셨는데 저는 상에 가득한 초록색의 야채들을 보고 의아했어요. 처음 보는 초록잎의 음식들이 가득했거든요. 네덜란드에서도 야채를 많이 먹기는 하지만 아미스와 마리도 처음 보는 듯 쉽게 손이 가지 않아 했습니다. 이게 다 할머니가 직접 산에서 캐신 나물이에요. 저기 보이는 건 고사리나물, 취나물, 두릅나물. 클라라가 하나하나 설명해 주는데 제가 알던 채소와는 전혀 다른 모양과 향이었어요. 특히 도토리묵이라는 음식은 처음 보는 거였죠. 클라라가 맛있게 먹기 시작하자 호기심 반, 걱정 반으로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입 안 가득 퍼지는 나물의 향과 맛은 정말 특별했어요. 네덜란드에서 먹던 채소와는 완전히 달랐죠. 씹을수록 은은하게 퍼지는 향, 된장과 어우러진 고소한 맛까지. 채식주의자인 제가 이런 맛을 몰랐다니 너무 놀라웠어요. 하얀 쌀밥에 나물 반찬을 곁들여 먹으니 네덜란드에서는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맛이었어요. 특히 느끼하지 않고 깔끔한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할머니께서 마당으로 우리를 데려가셨어요. 거기엔 커다란 항아리들이 줄지어 있었는데 클라라가 설명하길 그게 장독대라고 하더라고요. 할머니께서 뚜껑을 열어 보여주셨는데 된장, 간장이 숙성되고 있었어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나물은 이 된장과 함께 먹어야 제맛이래요. 그리고 이 모든 나물은 할머니가 직접 산에서 캐신 거라고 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고사리 나물이었어요. 할머니께서 이것을 먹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해 주셨는데 여러 번 삶고 말리는 복잡한 과정을 거친다고 하셨어요. 네덜란드에서는 상상도 못할 조리법이었죠. 또 원추리라는 나물도 있었는데 이건 어린 순만 골라서 먹는다고 하셨어요. 할머니께서는 독성이 있는 식물도 우리 조상들은 먹을 수 있게 만드는 지혜가 있었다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셨답니다. 머위, 곰취, 취나물 같은 생소한 나물들도 맛보았어요. 클라라가 설명하길 취나물이라고 해서 한 종류가 아니라 이름에 취가 들어가는 다양한 산나물을 모두 취나물이라고 한다더군요. 각각의 나물마다 독특한 향과 맛이 있어서 신기했어요.
더 놀라웠던 건 이 나물들이 모두 할머니께서 직접 산에서 채취하거나 밭에서 기르신 것이라는 점이었어요. 장독대에 보관된 전통 장류로 맛을 내셨다고 해요. 가격도 놀라웠어요. 이렇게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인데 한 끼에 10,000원이라니. 너무 싸다고 말씀드렸더니 할머니께서는 원래 7,000원이었는데 손님들이 너무 싸다고 해서 억지로 올린 거라고 수줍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할머니의 어렸을 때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15살의 어린 나이에 결혼해서 이곳으로 오셨다는 할머니는 가난했던 시절 산에서 나무를 캐서 가족들을 먹이셨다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손님들에게 정성껏 나물 반찬을 대접하신다는 말씀을 들으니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산이 우리를 살렸어. 평생 산이 준 은혜를 잊지 못해. 힘든 시절의 할머니의 말씀이 가슴에 깊이 박혔어요. 네덜란드의 평지에서는 결코 느낄 수 없었던 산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였으니까요. 작은 시골 민박집에서 만난 할머니의 나물 반찬을 통해 저는 한국인들이 왜 그토록 산을 사랑하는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답니다. 이런 경험은 단순한 숙박이나 식사가 아니었어요. 한국의 전통 음식 문화와 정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답니다. 할머니께서 다음날 아침 우리가 등산 갈 때 김밥도 싸주신다고 하셨는데 그 따뜻한 마음이 너무 좋아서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 생각이 나서 울컥했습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 지리산 등산을 시작했어요. 모두 등산복과 등산화를 단단히 갖추고 배낭에는 할머니께서 정성스레 싸주신 김밥과 물, 간식을 넣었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그리 힘들지 않았어요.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서 걷기 편했거든요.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한국 사람들이 산을 오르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모두들 전문가처럼 장비를 갖추고 있었죠. 산을 오르면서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났어요. 작은 계곡에서 흐르는 맑은 물소리, 귀여운 다람쥐들, 그리고 봄에 생기 넘치는 푸른 나무들 정말 아름다웠어요. 특히 놀라웠던 것은 등산로 중간중간에 있는 편의시설이었어요. 깨끗한 화장실은 물론이고 큰 계곡을 건널 수 있는 튼튼한 다리까지. 유럽의 어떤 산에서도 이렇게 편리한 시설은 보지 못했답니다.
등산하면서 만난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도 잊을 수 없어요. 지나칠 때마다 따뜻한 미소로 인사를 건네주셨고 힘들어 보일 때면 힘내세요 라고 격려도 해주셨죠. 저는 알아들을 수는 없었는데 그냥 말만 들어도 이런 따뜻한 마음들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넓은 쉼터에서 할머니가 싸주신 김밥을 먹었는데 이게 또 하나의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네덜란드에서는 주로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김밥은 더 든든하고 맛있었거든요. 도구 없이도 손쉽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편리했습니다. 그때 옆에서 등산하시던 한국 중년분들이 우리에게 따뜻한 커피를 나눠주셨는데 이게 바로 커피 믹스라는 거였습니다. 한 모금 마시자마자 그 맛에 완전히 매료되었답니다. 저는 커피를 자주 마시는 편인데 이렇게 맛있는 커피는 처음이라서 네덜란드로 돌아갈 때 꼭 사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길은 점점 가팔라졌어요. 하지만 그만큼 풍경도 더욱 아름다워졌습니다. 마침내 삼신봉이라고 쓰인 정상에 도착했을 때의 그 기쁨이란 우리 모두 환호성을 지르며 서로를 껴안았어요. 정상에서 바라본 지리산의 전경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유럽의 산들과는 또 다른 동양만의 신비로운 아름다움이 있었답니다. 구름 사이로 보이는 산봉우리들, 끝없이 이어지는 산맥까지 그 풍경을 보며 왜 한국 사람들이 이토록 산을 사랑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산할 때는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마음만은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한국의 등산 문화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사람들과 교감하고 자연을 느끼며 맛있는 음식도 나누는 특별한 문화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민박집으로 돌아왔을 때 할머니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심지어 서울 가서 먹으라며 반찬까지 싸주셨죠. 이런 따뜻한 마음씨야말로 제가 한국에서 느낀 가장 특별한 것이 아니었나 싶어요. 한국의 나물 문화는 제가 처음 접했을 때는 그저 신기하고 특이한 음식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리산 민박에서 보낸 시간을 통해 이것이 단순한 음식이 아닌 깊은 문화적 전통이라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고사리처럼 여러 번 삶아야 하는 나물이나 원추리처럼 어린 것만 골라 먹어야 하는 나물들을 왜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까지 먹는 걸까 의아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의 설명을 들으면서 그 속에 담긴 조상들의 지혜를 알게 되었어요.
예를 들어 취나물만 해도 수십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해요. 한국 사람들은 그 많은 종류의 나물들 중에서 어떤 것이 먹을 수 있고 어떤 것이 독이 있는지, 그리고 독이 있는 것은 어떻게 조리해야 먹을 수 있는지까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지식이 세대를 걸쳐 전해 내려온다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 또 계절마다 다른 나물을 먹는다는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봄에는 냉이, 달래 같은 봄나물을 먹고 여름과 가을에는 또 다른 나물들을 즐긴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연의 순환에 맞춰 식생활을 하는 모습이 정말 현명해 보였어요. 건강면에서도 정말 훌륭한 것 같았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건강식이라고 하면 보통 샐러드를 떠올리는데 한국의 나물은 더 다양한 맛과 영양을 제공하는 것 같았어요. 게다가 소금이나 기름을 많이 쓰지 않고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점도 놀라웠답니다. 장독대에서 숙성되는 간장, 된장으로 나물을 무치는 방식도 특별했습니다. 화학 조미료 없이도 깊은 맛을 내는 방법이잖아요. 이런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든 나물 반찬들은 유럽에서 만날 수 없는 음식들이었습니다. 가장 큰 깨달음은 이 나물 문화가 한국인의 정체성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산과 들에서 나물을 캐고 이것을 손질하고 나누어 먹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공동체 문화가 형성되었을 거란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덜란드로 돌아가면 이런 한국의 나물 문화에 대해 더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은 이런 식문화가 세계적으로 더 알려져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요즘처럼 건강과 지속 가능성이 중요한 시대에는 더욱 그렇죠. 지리산에서의 멋진 경험을 뒤로하고 이제 저희의 다음 목적지는 서울의 북한산과 설악산입니다. 클라라가 들려준 북한산 이야기가 정말 기대되네요. 대도시 한복판에 이런 웅장한 산이 있다니 상상만으로도 신비롭답니다. 서울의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다고 하니 네덜란드의 평평한 지형에 익숙한 제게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특히 북한산은 도시와 자연이 공존하는 독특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요. 지하철을 타고 쉽게 갈 수 있다는 것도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도 쉽게 자연을 즐길 수 있는 한국의 모습이 정말 부러워요. 설악산은 한국의 대표적인 명산이라고 들었습니다. 기암괴석과 아름다운 계곡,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절경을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지리산에서 만난 한국의 산악회 회원들도 설악산은 꼭 가봐야 한다고 추천해 주셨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특히 기대되는 것은 한국의 산악 문화를 더 깊이 경험하는 거예요. 지리산에서 느낀 한국인들의 따뜻한 정과 나눔의 문화가 다른 산에서는 어떻게 나타날지 너무 궁금합니다. 할머니께서 싸주신 나물 반찬들도 아직 제 가방에 있어요. 서울에 가서 먹으라고 하셨는데 그 정성과 마음이 너무나 감사하답니다. 이런 따뜻한 마음들 덕분에 한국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로 돌아가면 제일 먼저 한국의 커피 믹스를 잔뜩 사갈 예정입니다. 등산하면서 마신 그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잊혀지지 않네요. 그리고 이번 여행에서 찍은 사진들과 경험들을 동호회 회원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중국에 간 동호회 회원들과 통화를 하였는데 중국이 아닌 한국으로 갔어야 했다면서 슬퍼했습니다. 다음에 한국에 올 기회가 있다면 꼭 다른 산들도 더 가보고 싶어요. 한라산도 가보고 싶고 지리산의 다른 코스도 도전해보고 싶답니다. 한국의 산들은 저에게 새로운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키네요. 이번 여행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깨달았어요. 현대적인 도시의 모습과 전통이 잘 어우러져 있고 무엇보다 따뜻한 인심이 있는 곳이잖아요. 앞으로 남은 일정이 정말 기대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율리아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은 아름다운 산이 많고 도시에도 산이 많아서 등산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율리아 씨와 친구들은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지리산을 등산합니다. 그리고 민박집 할머니와 등산 중에 만난 많은 한국 사람에게 한국의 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나물 문화를 통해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독성이 있는 식물도 먹을 수 있게 만든 지혜, 힘든 시절을 이겨내게 해준 구황식품으로서의 역할, 그리고 이를 나누며 만들어진 공동체 문화까지 한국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북한산과 설악산도 가실 거라고 하는데 이처럼 외국인들의 눈을 통해 우리의 문화를 바라보면 그동안 우리가 미처 몰랐던 우리 문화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게 됩니다. 한국의 산과 자연, 음식 문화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이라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소중한 사연이었습니다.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